신동욱 의원, 제 발언 순서예요. 아까 저한테 얘기했죠. 위원장 허가 받고 하라고.
좀 그만하십시오. 네. 회의에 집중하시고요. 그렇게 비아냥대는 발언은 비아냥대는 발언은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좀 품격을 유지해 주십시오. 네, 품격과 품위를 유지해 주시고.
법원 행정처장님,
네.
예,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은 구속돼서 지금 재판 중이죠.
그렇습니다.
반드시 내란 청산해야죠.
뭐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이번 내란 사건에 대한 엄정한 재판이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물론 법과 절차에 따라서 내란 종식해야 되지만은 해야 된다는 건 사실 아니에요? 그런데 자꾸 일부에서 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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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내란 일으킨 사람들이 지금도 그 내란을 계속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러한 얘기를 하는 것은 모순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법무장관,
예.
도대체 윤석열이라는 작자는 검찰총장 출신이고 검사 아니에요. 그러면 구속된 사람이 구치소에서 핸드폰을 몰래 반입해가지고 거기에서 애완견을, 보, 애완견을 보고 있는 것은 적법한가요?
뭐 당연히 불법입니다.
적법하지 않잖아요.
당연합니다.
그러면 교정행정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저희들이 제가 취임하기 전에 그 일 차 구속 기간 때 대통령으로서 신분을 유지해 탄핵으로 파면되기 직전에 구속돼 있는 기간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서 애완견만 봤겠어요? 문자하고 카톡에서 구체적으로 자기 범죄를 은폐하려고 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좀 엄중하게,
철저히 수사해서 그 진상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뭐 고소가 돼 있고요. 예, 경찰에서 여러 건에 관련 여러 다른 또 혐의까지 해서 종합적으로 잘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철저히 해야 돼요.
예, 예.
어떻게 대통령 한 작자가 그런 못된 짓만 골라서 하는 거예요? 추잡한 인간 아니에요. 자범도 그런 일을 못해요. 소위 검찰 출신, 검찰총장 출신이 대통령이 핸드폰 몰래 반입해가지고 거기에서 그런 짓 하는 건 이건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뭐 당연한 말씀이고요. 저희들이 하여튼간 그 윤석열 대통령뿐만 아니라 아, 권력층에 있던 분들이 수감됐을 때 엄정하게 다른 예, 수용자들과 똑같은 기준에서 지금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거기에 수감된 사람들도 자기 체면을 생각해야지.
그러한 짓을 하면은 전직 대통령으로서, 전직 검찰총장으로서 나쁜 짓 아니에요. 철저히, 철저히 조사해서, 예, 그러십시오.
부적절하고 뭐 그렇습니다. 뭐 부끄러운 일입니다, 사실.
지금 조지아주 비자 문제로 오늘 내일 귀국한다고 하니까 다행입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뉴욕 한인회장 미주지역 총연합회장을 하면서 한인회장 업무의 절반이 불법 체류하는 단속된 우리 동포들을 구해내는 일이에요. 미국의 인권이 인권 국가다라고 자랑하지만은 실제로 이민국 가면은 인권이 없습니다. 무자비하게 체포하고 발에 족쇄를 채우고 이런 일을 하는데, 우리가 투자를 하고 그런 모욕을 당한 것은 소수민족으로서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자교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비자 문제는 법무부에서 하잖아요.
예, 우리 뭐 우리 한국에서 한국에서의 그 출입국 관리와 관련된 이민이라든가 외국인에 관련된 비자 문제는 저희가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네.
예, 그리고 영사관에 또는 대사관에도 법무부 출입국 관리국 사람들이 나가서 비자 발급하죠.
예, 저희들이 이 사건 터졌을 때 정부 어느 부처보다도 먼저 법무관하고 영사 담당관을 그걸 보냈습니다.
아니, 그 사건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네.
예, 그 사건을 모르는 게 아니라 호주는 제가 이번에 보니까 호주는 이민을 받아들이는 나라이고 미국으로 이민을 보내는 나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민 업무가 발전된 것 같아요. 그래서 호주는 미국에 투자를 할 때 처음부터 협상을 자기 투자한 회사의 이민 비자 문제를 협상을 해가지고 원만하게 잘 진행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우리가 그러한 문제를 당한 것은 불행한 일이지만은 이것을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아서 법무부에서 외교부에서 미국 정부
예, 꼭 그렇게 하도록 제가 건의하겠습니다.